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전남 무안에서 춘란 배양과 춘란 판매를 하고 있는 달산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애란인들의 반려식물인 명품 춘란 여덟 품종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난초는 명명품 중투호 수광입니다. 윤기가 넘치는 이 가운데로 국황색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지는 멋진 수광 종자목입니다. 무늬 색의 대비도 뚜렷한 명품 중투호입니다. 중수엽의 자태를 가진 광엽의 잎과 배양 상태 건강하고 깔끔한 중투호 수광 종자목입니다. 농사용이나 작품용으로 추천드리는 중투호 수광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네, 두 번째 난초는 명명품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대륜의 아름다운 주금소심 태홍소이고요. 주홍빛 화색이 아주 매력적인 주금소심 태홍소 품종입니다. 풍만한 화형과 단정한 합배의 봉심 등이 멋진 난초이고요. 대륜의 짙은 주금소심으로 종자목으로 추천드리는 품종입니다. 뿌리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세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네, 세 번째 난초는 핑크 복색화 칠보산입니다. 핑크빛이 감도는 삼 반 무늬가 발현되어지는 칠보산 품종이고요. 삼 반 복색화로 자태가 단정한 복색화입니다. 농사용으로 추천드리는 핑크 삼 반 복색화 칠보산 종자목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네, 네 번째 난초는 백산반 종자목입니다. 화려한 백산반 무늬를 보이고 있는 개체이고요. 후육에 까랑까랑한 엽성을 가지고 있는 난초입니다. 향후 많은 발전이 기대되는 품종이고요. 꽃에 대한 기대도 해봄직한 난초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다섯 번째 난초는 감중투 종자목입니다. 잎장 전체에 감중투 무늬가 잘 녹아져 들어있는 품종이고요. 진녹에 황색 무늬가 멋진 품종입니다. 세력이 늘어나면서 무늬 발전이 기대되는 품종이고요. 향후 많은 발전이 기대되는 기대품 감중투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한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네, 여섯 번째 난초는 명명품 주금화 지인입니다. 많은 수상 경력이 우수성을 말해주는 명품 주금화이고요. 단정한 봉심과 대륜의 멋진 화형을 보이는 맑은 주금 색화로 최상위권 주금화입니다. 난초 건강하고요. 올시나 건강한 새뿌리 잘 내리고 있는 주금화 지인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 센티미터, 잎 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일곱 번째 난초는 서산반 종자목입니다. 후유구 엽성에 까랑까랑한 엽성을 보이는 서산반 품종이고요. 잎장마다 서산반 무늬가 잘 녹아져 들어있는 멋진 서산반 종자목입니다. 무늬 발전이 기대되는 서산반이고요. 종자성이 우수한 개체로 향후 많은 기대가 되어지는 서산반 종자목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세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 잎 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네, 마지막 여덟 번째 난초는 황산반 종자목입니다. 작품성이 우수한 황산반 품종이고요. 엽성이 까랑까랑한 황산반 종자목입니다. 이 끝으로 화려한 황산반 무늬를 가진 종자목이고요. 작품성이 뛰어난 황산반 품종입니다. 세력이 더해지면서 작품 만들어 보실 것을 추천드리는 황산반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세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 잎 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춘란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응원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